2019헌바 225, 2020헌바 387, 2021헌바 33, 청구인 외 22인. 이 사건은 명의신탁이 증여로 의제되는 경우 명의신탁의 당사자에게 증여세 신고 의무를 부과하는 구상속세 및 증여세법 조항들에 관한 것입니다. 증여세 납세 의무를 부담하는 명의신탁자의 당사자에게 신고 의무를 부담시키고 증여세를 부과하는 것은 명의신탁이 증여의 은폐 수단으로 이용되거나 각종 조세 회피 수단으로 이용되는 것을 방지하는 데 기여하는 바가 큽니다. 명의신탁의 당사자에게 부과되는 증여세는 행정상 제재의 한 성격을 일부 갖지만 기본적으로 조세에 해당하므로 명의신탁 당사자에게 신고 의무를 부과한다고 하여 필요 이상의 과도한 제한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습니다. 게다가 명의신탁의 당사자라고 하여 일률적으로 신고 의무를 부담하는 것이 아니라 조세 회피의 목적이 인정되는 경우에만 신고 의무가 부과됩니다. 따라서 이 조항들이 과잉금지 원칙에 위배되어 일반적 행동자유권을 침해한다고 볼 수 없습니다. 주문. 2003년 12월 30일 개정되기 전의 구상속세 및 증여세법 제68조 제1항 본문의 제4조의 규정에 의하여 증여세 납세 의무가 있는 자 가운데 제4조 제1항 본문 중 제41조 2 제1항 본문에 관한 부분, 같은 법 제68조 제1항 본문의 제4조의 규정에 의하여 증여세 납세 의무가 있는 자 가운데 제4조 제4항 중 제41조 2 제1항 본문에 관한 부분, 2010년 1월 1일 개정되기 전의 구상속세 및 증여세법 제68조 제1항 본문의 제4조의 규정에 의하여 증여세 납세 의무가 있는 자 가운데 제4조 제1항 본문 중 제45조의 2 제1항 본문에 관한 부분, 같은 법 제68조 제1항 본문의 제4조의 규정에 의하여 증여세 납세 의무가 있는 자 가운데 제4조 제5항 중 제45조의 2 제1항 본문에 관한 부분, 2015년 12월 15일 개정되기 전의 구상속세 및 증여세법 제68조 제1항 본문의 제4조에 따라 증여세 납세 의무가 있는 자 가운데 제4조 제1항 본문 중 제45조 2 제1항 본문에 관한 부분, 같은 법 제68조 제1항 본문의 제4조에 따라 증여세 납세 의무가 있는 자 가운데 제4조 제5항 중 제45조 2 제1항 본문에 관한 부분은 모두 헌법에 위반되지 아니한다.